이러면, 이러면 된 거예요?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안녕하세요.
개 감사합니다.
어 이게 좀 긴장되네.
허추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지훈이 형,
티알에스피들 구구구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이거 별풍선 소리 작게 해줄 수 있어?
한 개 열혈 시오도.
소리? 근데 나 이거 뭐 할줄 모르는데?
에이제트에스엑스 천삼백오십칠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어, 오케이, 그럴 수 있지. 아니, 아니 벌써 첫날부터 지각 뭐지?
아, 오랜만에 뵙습니다. 아, 제가 아빠가 생신이어가지고 늦게 왔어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지금 그걸 비난하시는 거죠?
건부 형이랑도 친해졌죠. 기인 형 짜파게티가 그렇게 맛있다는데 저도 나중에 한번 부탁을 해봐야 될지도. 지훈이 형은 지금 롤체 중 롤체 프로게이머예요 지금.
민규야, 다 들려.
네? <laughs> 아, 들렸어요?
다 들려, 민규야.
아, 아 이게 들리네? 어, 좀 작게 말한 것 같은데. 친추는 이제 상체 삼 인방이 안 받아줘요.
야,
단 거 좋아하죠. 안 좋아하지 않아요. <laughs> 재혁이 형이 얼마나 크길래. 그러면 그냥 끊을게요. 이제 단 거를 먹으면 안 되겠다. 서포카라 재밌어가지고 많이 하는 겁니다.
민규야, 정정해야지. 서포터 피지컬이 안 되니까 서포터를 하는 거지. 미안해, 민규야.
<laughs> 저 한마디도 안 했는데.
오, 영.
재혁이 형 빵댕이 네 개라는데요?
예?
단 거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여기 팬분들이 빵댕이 네 개래요.
다 고사할게.
<laughs> 다 고소하신다는데요? 오, 뭐야, 공이팔? 아이, 잘하고 있는데요?
아니, 서포터는 쉬워. 근데 우리 팀이 안 쉽지.
서폿이 쉽다?
서포터는 진짜 쉽지.
재혁이 형이 서폿 혐오가 심해요.
맞잖아, 안 돼, 서포트. 쉬운 거. 서포트만큼 쉬운, 쉬운 라인을 못 봤어.
원딜
원딜은 어렵지.
딸깍. 어허, 기인이 형 키 작나요? 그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. 그런 거만 읽으면 어떡해요가 아니고, 근데 그런 거만 보여요. 신기하게. 첫인상이요? 아우, 당연히 가능하죠. 재혁이 형부터 하자면, 재혁이 형 첫인상? 재밌는 사람이었어. 딱 봐도 유쾌해 보이는 그런 관상? 이제 지훈이 형은 약간 안 친하면은 선 긋는 스타일? 건부 형은 이제 그냥 무뚝뚝, 그냥 진짜 곰처럼 생겼어. 근데 이제 기인 형은 진짜 그냥 로봇, 무뚝뚝. <laughs> 부 그런 거 안 합니다, 건부 형.
근데 우리 저희 주장 누구예요? 그래서? 룰러 형이죠? 아, 룰러 형으로 하죠. 저희 주장은 룰러 형입니다. 그렇게 됐어요. 그렇게 아세요.
주장은 주장은 지훈이 아니면은 민규죠. 방금 지훈이도 인정이라는데요. 인정할 건 해야지. 할 하고 할 건 하고 가야지.
형 뭐야? 형 젠지 연구 결번이.
넌 젠지의 프랜차이즈 스타잖아, 지훈아.
아, 형 젠지 연구 결번 맞아 아니야?
젠지의 프랜차이즈 스타가 해야지.
젠지 연구 결번이 맞아 아니야?
그 결과는 이번에 뺄 거야.
뺀다고 이번에?
몰라 어떻게 됐지.
재혁이 형 어디 갔어요 근데? 예? 아니 이렇게 날먹을. 아, 기강 좀 다져야겠다 재혁이 형. 아, 아프지? 아, 아파요? 아, 오늘 근데 좀 상태가 안 좋아 보이긴 했어요 낮에도.
나한테 쉴드 쓰고?
기인 형 친해지기 어려운 사람이에요. 확실히 비즈니스. 제 친추도 안 받아주고 한 두세 번 걸었나? 두세 번 걸었는데 그거 다. 그럼 지금 한번 또 걸어볼까요? 어, 오케이. 어? 와, 아, 친추창 이거 요청창 꽉 찼나 보다. 내 자리를 뺏겼네. 계속 걸어줬는데 상체 삼 인방 다 안 받아줘요. 지금 바빠요 지금 롤치하느라.
민규야, 다 들린다니까.
<laughs> 내 친추 언제 받아줘요?
아니, 보내야 맞지. 근데 나 자꾸 사람들이 친추방에서 꽉 차있어 지금.
아, 진짜 살기 어렵다 진짜.
어떻게 연락이 주세요?
열 시인데 이게 참. 아, 네. 형님들이 이제 방송을 안 끄시는데 막내가 꺼도 되는지. 자, 눈치 좀 싹 보고. 아, 그냥 꺼도 되는 거예요? 아이, 참 이게 눈치가. 오늘 저 열한 시에 다시 오겠습니다 여러분들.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